이 우울증은 기본적으로 분노가 밖으로 표출되지 못하고 자기를 공격해서 생기는 병이라고 정의할 수 있거든요.
예.
그럼 김건희가 이제 분노를 밖으로 표출하지 못한다는 얘기는 뭐냐? 윤석열한테 막 화를 내는데 윤석열이가 침만 질질 흘리고 반응을 못해. 그럼 표출을 못하잖아요. 주변에 화를 낼 사람이 없다. 더 이상. 화를 내도 또 받아들여주지 않거나 내가 화를 내는 게 상황을 바꾸는데 아무런 영향도 미치지 못한다. 이럴 때 화를 밖에 내봤자 소용이 없다는 판단을 하면서 우울증이 올 수 있습니다. 여기 이제 급성 우울증인데, 우울증인데 이제 그만큼 지금 상황이 안 좋다는 얘기겠죠.
진짜 우울증이라면.
네, 근데 그것도 이제 만성은 아니고 급성이라는 얘기입니다.
우울증으로 입원도 합니까?
대체로는 안 하죠. 아주 급박한 상황.
예.
근데 우울증으로 입원한 경우는 자살할 가능성이 있을 때만
예.
그렇죠.
해요. 자살 가능성이 높을 때. 근데 김건희는 자살 가능성은 전혀 없어요. 절대 없습니다. 어, 예.
그렇지. 예.
뭐 오히려 윤석열이가 모르겠어요. 어, 너무 이제 버림받고 상황이 안 좋으면.
근데 이 말을 하고 싶은데
아, 이 상황을 지금 위기에 몰린 상황을 동정 여론을 유포하면서 피해자 코스프레를 하기 위해서 일부러 저럴 수도 있단 말이에요.
진짜 저걸 보면서 진짜 울분을 토로하는 분들이 얼마나 많으냐 하면 음. 저 부부 때문에 실제로 현실적으로 죽음 가까이 몰린 사람들이 훨씬 많습니다.
아, 그렇죠. 당연하죠.
지금 완전히 전쟁터에 몰린 군인처럼 만들었고 난민처럼 만들었다고요, 저 부부가.
음.
음. 저는 정말 끝까지 저렇게 어떤 그 반칙과 저런 어떤 특권의식, 저 악마라고 봐요. 저는.